우리 국민 대중들 가운데 특히 자신이 보수다, 현재의 윤석열 정부가 우리 정부, 내가 뽑은 대통령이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겠다, 이런 심리 상태에 있는 여러분이 이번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에 위반되는 비상계엄 선포를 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특히 그와 같은 여러분의 잘못된 그런 생각은 아마도 밖에서 계속 주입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을 좀 둘러보면 변호사들, 그리고 보수 혹은 아스팔트 쪽에 있는 정치 희망을 갖고 있던 사람들, 또 보수 대중에게 시사에 대해서 나름대로 설명을 하면서 슈퍼챗을 받고 돈벌이를 하고 있는 이런 유명 인물들이 여러분에게 잘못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야기는 그겁니다. 대통령이 대통령의 권한인 대통령만 행사할 수 있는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이 왜 죄라고 하느냐. 대통령이 안 됐다. 대통령을 지키고 싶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짐작은 가는데 그거 틀린 겁니다. 벌써 리걸마인드 연구소에서는 여러 차례 왜 그것이 틀렸는지, 왜 윤석열이 범죄를 저지른 것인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번에 항상 와서 여러분이 헌법 제칠십칠 조를 몰라서 윤석열을 비판하는 거냐 이러기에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헌법 제칠십칠 조, 그런 윤석열의 인터넷 자진 댓글팀, 아마 그쪽에서 여러분을 알지도 못하겠죠. 그렇게 몰려다니는 대중들의 경우에는 헌법 칠십칠 조를 찾아볼 능력도 방법도 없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싶어서 제일 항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헌법 제칠십칠 조 제일 항입니다. 똑바로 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까지 윤석열은 무조건 옳다, 우파는 이겨야 한다 이렇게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에서 법 위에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렇게 틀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가운데 광장에서 연설대에 올라갔던 사람들은 머지않아 다 감옥에 갈 겁니다. 그것은 단지 틀린 것만이 아니고 내란죄의 선동으로서 사실 계엄 당일 그 무렵에 여러분은 계속 선동당하고 있었죠. 증거 채취 가능합니다. 헌법 제칠십칠 조 제일 항입니다. 대통령은 전시, 이거 그림 전시 아닙니다. 전쟁, 전쟁 때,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런 뜻입니다. 사변, 육이오 사변 하면 알겠죠? 내내 전쟁인 겁니다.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서 쉽게 말해서 김정은이가 쳐들어왔다든지 국내에서 여순 반란 같은 게 일어났다든지 이런 겁니다. 공비들이 집단으로 어느 지역을 공격해서 어디를 본거지로 삼아서 자, 이와 같은 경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서 잘 보십시오. 병력으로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경찰로는 안 되더라. 행정공무원으로서는 안 되더라. 군대를 가지고 해야 된다 하는 경우를 가리킵니다. 그러면은 이 비상사태에는 이미 일반적인 수단으로는 방어할 수 없다. 이쪽에 무기가 있다.
최소한 그 정도를 상정할 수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군대를 가지고 군사상의 필요에 응하거나, 이것은 교전 정도가 될 겁니다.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 이것은 상당수의 국민이 이러한 무력에 제압당했든지 그들의 공격에 직면해 있을 때 이런 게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해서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 왜 하느냐? 군대를 동원해서 이 질서를 유지하려고. 그러면 이 말들이 너무나 어렵다면 다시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계엄군이 어디 갔습니까? 계엄군은 우리가 알다시피 텅 빈 국회로 갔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움직이기로 출동 계획이 있었을 때는 국회에 국회의원들이 안 모였습니다. 열 시 반 전이었으니까 국회로 갔습니다. 사실 이날 아침부터 움직임이 있었다는 것은 이제 다 나왔죠. 또 하나, 텅 빈 선관위로 갔습니다. 자, 이게 성립이 되려면 중앙선관위가 적들에게 점령됐든지 국회가 그렇게 됐든지 이곳을 폭도들이 점령했든지 그랬어야 하는데 이날 밤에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 국회가 종북이다. 저것들이 친중이다. 뭐 그런 얘기도 하던데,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따로 잡아넣으면 되지 총을 든 군대가 필요하지는 않겠죠. 한 명 한 명 수사를 해서, 우리나라는 법치국가 아닙니까? 그런데 하지도 않으면서 텅 빈 국회와 텅 빈 선관위를 점령할 계획을 세우고 군대를 출동시켰습니다. 무슨 장갑차 기획도 있었다고 하고 헬리콥터가 뜨고, 자, 이와 같은 일들이 있었는데 대통령은 해서 대통령에게 계엄 선포권이 있다는 것만 내세우고 있죠.
계엄 상황이 아닌데, 그리고 법률이 정한 바를 완전히 다 무시했는데, 헌법을 위반했는데, 여러분은 대통령에게 권한이 있으니까 대통령은 비상계엄 멋대로 선포해도 돼 이러고 있죠. 그것도 좋다고 하는 분들 있죠. 그러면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의사는 개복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서약서도 쓰고 상황에 맞춰서 꼭 수술을 해야 될 상황이어야 하면 할 수 있죠. 의사가 개복수술을 하는 거는 그게 그 사람들의 업무입니다. 그런데 의사가 그냥 옆에 서 있는 간호사를 배를 갈라버렸습니다. 의사니까. 아, 의사에게는 개복수술을 할 수 있는, 보통 사람이 개복하는 거는 절대 안 되죠. 그런데 외과 의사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 수술할 상황이 아닌데, 다시 말해서 계엄 선포할 여건이 전혀 없는데, 이 서 있던 간호사는 환자가 아닌데 그냥 배를 갈라버렸습니다. 뭐 의사는 수술을 할 수 있으니까 자기의 그 직업에 충실한 거다. 이 사람에게 책임 물을 수 없다. 그럴 겁니까? 아주 훌륭한 살인죄입니다. 의문의 여지 없이 유죄로 처벌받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비상계엄 선포를 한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짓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비상계엄이라는 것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집마다 다 부엌칼이 있습니다. 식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부엌칼은 집에서, 가정에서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설령 수사관이 어느 집을 그냥 의심스럽다 해서 조사를 한다고 해도 집에 부엌칼이 있으니까 당신 무슨 범죄 저질렀군 이러지는 않습니다. 부엌칼이니까. 부엌칼은 죄가 없죠.
부엌칼은 요리를 하는 데 쓸 때는 유용한 도구입니다. 비상계엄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상계엄 상황에서 비상계엄은 국가 비상사태에서 군사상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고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시키는 훌륭한 헌법적 도구입니다. 그런데 이 멀쩡한 부엌칼로 위층 아저씨를 찔러서 살해했다. 부엌칼이 나쁩니까? 이것을 나쁜 도구로 쓴 살인자가 나쁜 겁니까? 헌법 제칠십칠 조 제일 항의 비상계엄은 죄가 없습니다. 헌법에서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고 한 것도 흠이 없습니다. 다만 그것을 살인의 도구로 쓴 윤석열이 나쁜 자인 겁니다. 여러분이 대통령의 권한이다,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권한이다, 그 대단한 분이 비상계엄을 선포했는데 이 민주당 저것들이 나쁘지, 이런 소리들을 하는데 아직 눈이 보이고 글을 쓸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다면 그런 되지 않는 소리는 이제 그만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대중을 선동하는 변호사들, 무슨 기자였다는 사람들, 어떻든 인플루언서들, 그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비상계엄 선포는 훌륭한 일이었다. 그게 성공했었어야 한다. 이렇게 유튜브에도 도배를 하고 있는데 그게 어떤 행위인가? 그것은 윤석열의 이번 비상계엄이라는 대통령의, 대통령에게 허용되어 있는 권한을 살인의 도구로, 국민을 죽이는 도구로 썼다고 하는 이 내란죄, 여러분이 익숙한 쿠데타, 군사 쿠데타, 이것을 지지하고 선동하고 선전하고 그것을 합리화하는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이다. 그것을 제대로 알기 바랍니다. 대통령이니까 옆에 있는 간호사를 칼로 그냥 쫙 거도, 개복을 해도 대통령은 괜찮아. 이런 전설시대의 사고를 가진 분들이라면 그러다가 감옥에 가는 것도 애석할 것이 없죠. 어리석음도 끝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윤석열은 지금 대한민국의 적입니다. 자꾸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했다고 하는데 국가는 우리 전체 국민입니다. 윤석열이 국가가 아닌 겁니다. 윤석열이 언제 왕의 아들이었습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통령의 권한인 계엄을 선포하는 것은, 계엄은 입으로만 선포하는 게 아닙니다. 이번에 보았지 않습니까? 장갑차가 나올 수 있었고 대포를 발사할 수 있었고, 이게 지옥이 열린 그런 사건인 겁니다. 이 시간 이후로 이번의 윤석열의 범행, 그것을 대통령의 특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래서 자기 인생을 망치는 사람은 없기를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